뇌전증 약은 평생 먹어야 하나요? 부작용이 심하진 않나요? 뇌전증 진단을 받으면 평생 독한 약을 먹어야 한다고 들었습니다. 약의 부작용 때문에 지능이 떨어지거나 몸이 상하는 건 아닌가요? 모든 환자가 평생 약을 먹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약물 치료를 시작하여 2년에서 5년 동안 발작이 전혀 나타나지 않으면 전문의의 판단하에 약을 서서히 줄여나가며 복용을 중단해 볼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완치 판정을 받고 약 없이 건강하게 생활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물론 개인차에 따라 장기 복용이 필요한 경우도 있지만 이는 증상을 조절하여 정상적인 삶을 유지하기 위한 필수적인 관리 과정입니다. 약물 부작용에 대한 걱정도 과장된 부분이 많습니다. 초기 복용 시 졸음이나 어지러움, 소화불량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나 대부분 신체가 적응하면서 사라집니다. 최근에는 부작용을 최소화한 다양한 3세대 항뇌전증 약제들이 개발되어 선택의 폭이 넓어졌습니다. 환자의 상태에 맞는 최적의 약물을 선택하면 인지 기능이나 일상생활에 큰 지장 없이 생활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의사의 처방 없이 임의로 약을 끊지 않는 것입니다. 규칙적인 약물 복용은 뇌전증 관리의 가장 강력한 무기이며 안전한 일상을 보장하는 약속입니다.